오늘은 신명기 십육 장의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은 몇 차례 언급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삼 대 절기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 삼 대 절기라 하는 거는 이게 절기 하나를 한 가지 이름으로 부르지 않고요. 연관된 것도 있고 또 동일한 날에 다른 이름으로 불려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요 절기는 이어서 이제 무교절로 이어지고요. 칠칠절, 이거는 오순절이라 그러기도 하고 맥추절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또 유월절, 칠칠절은 이게 초실절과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첫 초실절, 둘째 초실절, 예, 또 초막절, 이건 장막절이라 그렇게 불려지기도 하죠. 유월절, 유월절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예, 절기 중에 가장 큰 절기인데 여기 일 절에 보니까 언제 유월절이 있냐면 아빕월에 이것을 지켜라. 아비브라는 게 봄이란 뜻입니다. 이게 이제 삼월 중순부터 사월 중순이 이제 아빕월인데요. 이 봄이 되는 이 아빕월이 일 년이 시작이 되는 그런 때입니다. 유대 히브리 달력으로 보면 지금 우리가 세계 공통으로 쓰는 이 태양력, 정확히는 이제 그레고리력이라 부르는데 이게 차이가 좀 있죠. 그래서 새싹이 올라오고 생명이 시작되는 것과 같은 이제 봄이 일 년의 시작이다. 그리고 이 일 년의 절기 중에 가장 중요하고 출발이 되는 애굽 땅 종되었던 그 장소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은 그런 이 자유를 얻게 되는 이, 이 유월, 유월절이 바로 일 년의 시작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출발이에요. 우리 인생에 사실 출발은 여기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뭐 어머니 뱃속에서 각자 사계절 어느 때 뭐 다 다르게 나왔죠. 해도 다르고 달도 다르고. 근데 그게 인생의 시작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 통해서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예, 그때가 우리 인생의 시작입니다. 이게 첫 해의 시작이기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백성됨의 시작이 바로 이 출애굽 사건이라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 유월절은 너무너무 중요한 절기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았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월절이 되면 일 년에 한 차례씩 이 아빕월의 유월절을 지키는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삼 절에 보면 유교병을 먹지 말라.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어라. 누룩 이스트가 들어가지 않은 이 무교병은 굉장히 딱딱하고 맛이 없고, 성지순례 이스라엘 쪽으로 가시면 맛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맛없는 떡이죠. 뭐 그냥 뭐 혀에 어떤 뭐 맛 자체를 느낄 수 없는, 그냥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은 그게 고난의 떡입니다. 왜 그걸 먹으라 그러느냐? 너희가 받은 그 구원이 그렇게 거저 받았지만 거저 받은 게 아니다. 어린 양이 가죽 벗겨지고 각대어지고 그 피 흘려서 그 피를 통해 문설주에 발라지고 그로 인해서 심판이 면제되고, 그거 항상 기억해. 결국 이게 누구의 희생을 말하죠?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의 죽으심과 희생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값지고 소중한 이 은혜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는가. 여러분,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을 뭐 마치 편의점에 원 플러스 원, 예, 그냥 하나 껴주는 것처럼 거저 줬다 그러니까, 거저 받았다 그러니까, 시장통에 저녁 나절에 떨이 할 때 하나 덤으로 뭐 하나 사면 더 껴주는 것 같이 그렇게 거저 받은 게 아닙니다. 그렇게 원 플러스 원 받듯이 그렇게 받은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을 생각하면 가슴이 메어지고, 예, 예수님 생각하면 정말 그 구원의 그 무게감이 느껴지고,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최악의 고통을 통해서 최고의 구원을 선물해 주신 겁니다. 얼마나 값지고 소중한지. 뭐 최근에 그 뉴스에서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국 음원 시장에 이제 빌보드라는 게 있는데, 빌보드 차트, 빌보드 핫 백, 뭐 이백 이런 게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이라는 그 남성 그 소년들이죠. 그 그룹이 우리나라로서는 최초로 빌보드 핫백에서 싱글 일 위를 했습니다. 뭐 엄청난 사건이죠. 이게, 이게 뭐 꿈 같은 얘기입니다. 꿈 같은 얘기. 예, 꿈꾼다고 되는 것도 아닌데 꿈 같은 일이 벌어진 거죠.
거기에 멤버 한 명이 그 새벽 네 시에 빌보드 핫백에 일 위가 됐다, 그 소식을 듣고 제가 신문기사를 보니까 아침 일곱 시까지 울었다는 거예요. 세 시간 동안. 뭐 그 친구만 울었겠습니까? 그 뭐 꿈을 꾼다고 꿈이 성취될 것도 아니고 그 꿈 같은 일이 현실이 되니까 세 시간 울었다는 거예요. 너무 기쁘고 너무 감격스러워서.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구원받은 존재로서 여러분 그 빌보드 차트 일 위 한 거, 그거 제가 예언하지만 몇 주 되면 떨어집니다. 그거. 인기라는 거는 순간이고요. 그냥 바람에 날려가죠. 사실 그 순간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는 건데, 우리가 구원을 거저 받았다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편의점에 원 플러스 원 받듯이 떨이로 거저 하나 더 받아 누리듯이 그렇게 내가 받은 구원을 가볍게 생각하고 살아간다 그러면 하나님이 얼마나 가슴에 메어질까요? 예수님이 그러실 거예요. 얘들아, 내가 너희에게 구원 주려고 내가 어떤 일을 행한 줄 아냐? 예수님이 가슴이 메어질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구원을 등한시 여기고 가볍게 생각하고 살아가면, 그 정상의 노래가, 내 노래가 인기가 가장 좋다고 올라간 거 가지고도 세 시간을 감격해서 눈물을 흘리고 그렇게 기뻐했다고 하는데, 우리는 영원히 없어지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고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 독생자의 죽으심과 희생과 피 흘리심을 통해서 받은 은혜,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나는 얼마나 감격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고통스러운 일들이 다가와도 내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 예수님 생각하면요 가슴이 떨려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웬 은혜입니까? 예. 이게 웬 사랑입니까? 예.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겁니다. 눈 감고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가 터져나오고, 하나님께서 왜 이 절기를 귀에 딱지가 않도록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을 하고 계신가? 예, 툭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이끌어냈다. 이거는 뭐 몇십 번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성경 전체에. 예. 뭐 하나님이 우리가 귀가 멀으신 줄 아신가? 하나님이 이야기해놓고 또 잊어버리셨나? 예, 그런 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은 뚜렷하게 몇 번을 말씀하시는지 아시죠? 우리 머리카락 숫자도 세시는 분이 그걸 모르십니까? 우리가 귀머거리라 아니, 아니라는 것도 하나님 아시죠? 왜 자꾸 말씀하시는가?
예, 그만큼 우리 받은 구원을 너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 너희가 받은 구원이 어떠한 그 희생을 통해서, 예, 그 삼천오백 년 전에는 어린 양이 죽었지만 지금 이 시대에는 골고다 언덕에 그 독생자의 죽으심을 너희는 한시도 잊지 말아라. 예, 그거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팔 절에는 이제 유월절을 지키고 칠 일간 무교병 먹고 성회로 모이고 하면서 무교절을 지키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구 절에는 여기 어떻게 나오냐면 일곱 주를 셀지니, 구 절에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일곱 주를 세라. 예, 이게 어떠한 말씀이냐면 이 유월절에 빠른 곡식들, 그러니까 이 밀과 보리 중에 일, 이른 종자의 그런 곡식들은 이때 추수를 합니다. 첫 추수를 하는 거예요. 유월절 요 시기에. 우리하고 좀 다르죠. 우리는 빨라야 오월 정도 돼야 이제 보리를 추수하게 되는데요. 요 이제 삼월 중순 어간에 이제 사월 초순에 이렇게 추수를 시작하면 요게 첫 초실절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어떻게 말씀하냐면 부활의 첫 열매다. 첫 열매다 하는 게 부활을 언제 하셨죠? 유월절에 돌아가시고 예, 삼 일 만에 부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첫 열매다. 초실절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그리고 종자에 따라서 늦게 추수하는 게 오순절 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리나 밀 같은 거를 오순절 때 완전히 그 추수를 끝내버리는 거죠. 그래서 오십 일 간격이 이렇게 있는데 그게 두 번째 초실절입니다. 그게 맥추절이고요. 그게 오순절이라 하는 거죠. 이게 절기가 좀 복잡한 듯 하지만 우리가 이 절기의 의미를 잘 알면 이 안에 복음이 있습니다. 복음이. 이 절기의 이 규칙과 어떤 원칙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그대로 죽으시기도 하시고 그대로 부활하시기도 하시고, 오순절에 성령이 왜 오셨냐? 꽉 차게 우리에게 오신 겁니다. 오순절이 꽉 찬 절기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고 계신 것이죠. 곡식 추수를 꽉 차게 하듯이 우리 가운데 그런 결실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여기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 이후에 맥추절, 오순절을 통해서 우리를 먹이시고 돌보시고 도와주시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내가 너한테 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는 너 알아서 살아라 그러시는 게 아니고요. 출애굽해서 자유를 주시고 구원시킨 이후에 맥추절을 통해서 좋은 결실들을 풍성히 주시는 겁니다. 구원 이후에 돌보시고 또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런 은총을 입혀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예, 그냥 손 놓고 계신 게 아니라 보혜사 성령을 우리 가운데 오순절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도와주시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끝까지 책임지시는 거죠. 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말씀처럼 우리를 끝까지 돌보고 계신 겁니다. 여기 마지막으로 십삼 절에 보면 한 가지 절기를 또 말씀해 주고 있죠. 너희 타작마당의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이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다. 에, 알, 알고 계시듯이 이 초막절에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텐트 생활을 하는 겁니다. 일주일 동안 텐트를 짓고 하는 것인데, 요 초막절을 언제 하느냐? 요게 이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다 거두어 드리고 끝난 이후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밀과 보리 이외에 뭐 무화과든지 올리브든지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이때 추수를 다 마치고 포도를 다 저장해 놓고 마친 다음에 말하자면 농한기입니다. 여유가 있는 이 시간에 초막절을 지키라. 그러면서 매 칠 년에 한 번씩은 남녀노소 모든 성읍의 백성들 다 불러 모아서 성경 통독 집회를 해라. 우리가 이제 신명기 삼십이 장에서 그것을 확인할 겁니다. 그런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아, 여기 십육 절에 보면 그렇게 돼 있죠. 십육 절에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웁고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웁지 말고 각 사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나누고 함께 먹고 하면서 즐거워해라. 십오 절에는 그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지키고 살아가면 기쁨이라는 열매를 주십니다. 즐거움이라는 은혜를 주시죠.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그 뭐 비티에스가 차트 정상에 올랐다고 그냥 너무 너무 즐겁고 기쁘면 눈물이 나죠, 사람이요. 예, 너무 감격스러우면 눈물이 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기쁨을 그렇게 가지고 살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뭐 따로 시간이 되면 말씀드릴 기회도 있겠지만 성경에는요, 우리가 눈 씻고 찾아봐도 사실 지금 우리가 모세오경 율법서를 거의 지금 마무리 중에 있는데 하나님이 금식해라 하는 규례를 주신 것은 없습니다. 또 이렇게 금식 좀 했으면 좋겠다. 일 년에 몇 차례 한나절이라도 금식해라. 그런 거 못 보셨죠? 지금 우리가 율법서 계속 오고 있지만 금식 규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금식이라는 건 뭐냐면 인간 편에서 너무 다급하니까 하나님 내 기도를 속히 응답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다급한 마음으로 응답 주시기를 기대하는 마음에서 인간 편에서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그게 금식입니다. 이 금식도 경건에 굉장히 중요한 한 주제이고 부분이지만 율법 자체에 금식해라는 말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면 기쁨이 있습니다. 기쁨이. 기쁨이 있고요. 여기 십오 절에 나왔듯이 그 소출을 가지고 함께 먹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즐거워하는 거예요. 저도 좀 앞으로는 우리 교회가 그런 기쁨 가운데 즐거움이 넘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가 추수감사절에, 여기 지금 초막절, 장막절은 이게 우리 절기로 말하면 추수감사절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어디가 되든지 정말 돼지 한 마리 잡고 부족하면 더 잡고 잔치를 벌였으면 좋겠다. 이웃 주민과 지역을 위해서 함께 먹고 일 년간 우리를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격하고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은혜 주신 거에 우리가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즐거워하는 거예요. 여기 혼자 먹는 게 아니고요. 다 같이 먹고 즐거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정말 지역에 꼭 필요한 교회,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교회, 잔치가 있는 교회, 우리가 추수감사절은 정말 그렇게 함께 이 즐거움을 나누고 그 기쁨을 함께 나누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읽은 말씀 십육 절 말씀처럼 이 세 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남자들, 뭐 여자 관계없이 예, 하나님 앞에 나와라. 예, 나오고 나올 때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말고 하나님을 향해 마음과 정성을 올려드려라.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더해 주실 것이다.
여러분, 이게 뭐 억지로 그냥 끌려가듯이 그렇게 되는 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철이 들면 그런 거죠. 부모님을 찾아뵐 때 철든 자녀들은 작은 것이라도 그 손에, 부모님 손에 뭔가를 쥐어드립니다. 예, 과일 하나를 사더라도 용돈을 드리더라도 그게 자녀된 자의 어떤 자세죠. 기본이죠. 철이 들면 기쁨으로 기꺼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나를 위해 이마에 골이 패이도록 애쓰시고 힘쓰시고 그런 부모님의 은혜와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런 특별히 절기를 맞이할 때 감사를 표현을 해야 하냐면, 내게 주신 은혜, 나를 이끌어 주시는 은혜, 구원해 주시는 은혜, 또 지금도 함께 동행해 주시는 은혜, 그 은혜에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윗 어른들을 찾아가면서 빈손으로 덜렁덜렁 가지 않고 그렇게 가듯이 하나님 앞에 기꺼이 그렇게 우리 마음과 정성을 올려드리는 것이죠. 그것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 뭐 요즘 신세대들은, 젊은 세대들은 부모님을 어떻게 섬기는지를 잘 모른다 그래요. 뭐 학교에서도 안 가르쳐 주겠죠. 어, 저는 때가 되면 그런 것도 좀 우리 교회에서 정착시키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반드시 부모님은 공개해 드려야 합니다. 예, 용돈을 드려야 하고요. 이게 기본이죠. 그걸 모르는 자녀들이 참 많죠. 예, 모르면 못합니다. 하나님이 왜 나한테 올 때 빈손으로 나한테 오지 마라? 모르면 못합니다. 하나님 알려주시는 거예요, 사실. 예, 이렇게 해라. 예, 나한테 이렇게 해라. 그게 교육입니다. 또 예, 마땅히 해야 할 일을 가르쳐주고 말해주는 것. 그래서 어떤 교회는 십의 이조는 부모님께, 십의 일조는 하나님께. 그 참 좋은 문화죠. 예, 그래서 늘 우리가 받은 거에 입을 닫고 살아가고 외면하고 살아가고, 그건 인간됨의 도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도 마찬가지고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정말 하나님 앞에 더 정말 감격하고 즐거워하고 구원의 기쁨과 감사를 고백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과 정성을 올려드리고 그래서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귀한 은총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받은 구원, 예수님의 독생자의 희생을 통해서 받은 구원, 세상에 노래의 정상이 됐다고 세 시간을 울고 감격했다 하는데, 하나님, 우리는 얼마나 내가 받은 은혜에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생각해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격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늘 돌아봅니다. 주님, 우리가 몰라서도 하나님 잘 못 섬기는 것도 있고, 몰라서도 우리의 어르신들, 우리의 부모님을 잘 공개하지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세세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더 철이 들고 더 성숙한 자녀들로 하나님을 잘 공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믿음의 삶을 우리가 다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의 손에 온전히 모든 것 맡겨드리오니 성령께서 주관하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